수석 대표님께 개사와 현재 지금 발달 사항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신규 법안도 있고 발효된 경우도 있습니다. 곧 이천십이 년에 발효될 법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질문과 답변을 하기 전에 지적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혁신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 회기가 녹화돼서 인터넷에 올려질 것입니다. 엔지오의 노력에 의해서 이러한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저희의 전 위원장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인터넷 방송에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저희의 이 일을 널리 알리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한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아동의 권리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생각하내신 분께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저희의 보고자의 말을 듣기 전에 제가 질문에 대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삼, 사 차 통합보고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택의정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지난번 심의 이후로 이천삼 년에 심의 이후로 이천육 년에는 선택의정서에 관한 일로 저희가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느낌으로는 발전이 어느 정도 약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말씀하셨듯이 여전히 많은 문제와 격차가 보입니다. 여러분이 수행해야 될 의무에 관해서 그렇게 보입니다. 아동과 관련된 의무, 의무입니다. 이천삼 년에 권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약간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인권을 존중하는 국가로서 여전히 그러한 권고 사항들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원이나 필요한 그러한 조치가 인데도 불구하고 아동과 관련한 그런 태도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권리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동이 스스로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의사를 표현한다든가 비행소년이 됐을 경우에 보호적인 그러한 접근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러한 법들은 권리의 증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발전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도 예산에 관해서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예산 관련해서 발전된 부분은 있지만 아동의 보호에 관련된 예산입니다. 비유를 들자면 물에 반잔이 차 있다고 했을 때 한국의 이러한 능력을 반잔이 찬 물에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교 폭력이라든지 관련 프로젝트, 위 프로젝트도 저희가 언급을 할 수 있을 것이며 위스쿨과 위센터와 비행소년에 관련된 프로그램도 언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보조항 중에 하나가 지금 제거되었습니다. 이것은 빈잔이 반 채워졌다고 볼 수 있을 것이며 여전히 반 정도를 채워야 할 부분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여러분께서 장애인 관련 협약을 비준했다는 것은 축하를 드립니다. 이주 노동자와 그리고 가족에 관한 내용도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 입법 관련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신 걸로 보입니다. 최근에 지금 공포된 것으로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새로운 조항들이 이천십일 년 이월, 칠월, 팔월에 된 결과로 보이며 여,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발효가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이기 때문에 지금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만 채운 빈잔에 대한 비유를 다시 상기시켜드리며 일반 이행 조치에 관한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유보조항에 대한 질문입니다. 제사십 조항에 관한 유보조항입니다. 이것은 관할 판사에 의한 상속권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유보조항에 대한 철회가 헌법이라든지 군사법원에 관련된 문제 때문에 어려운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것이 입법조치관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물어보고 싶고, 이러한 사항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이 유보조항을 철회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일 조 A는 국제입양에 관한 것입니다. 입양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께서 이천십일 년 팔월에 새로운 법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러한 유보조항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보조항을 어떻게 철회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국제입양에 대한 헤이그 조약에 대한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이런 입법 문제에 관해서 몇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 따르면 지금 법원에서 발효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것이 또한 낙태에 관한 질문도 드리고 싶습니다. 낙태에 대한 현재 한국의 상황이 어떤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현재 어느 정도 발전이 보이고 결과가 예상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아동 보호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에 국회에 상정된 것으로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에 관해서 속도가 지연되는 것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는지.
이천팔 년 오월에 지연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 왜 지연이 되었는지, 그 이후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체벌에 관해서도 질문하겠습니다. 일부 도에서 체벌을 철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전국적인 체벌에 관한 금지안은 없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또한 장애 아동에 관련된 법안이 채택된 것으로 들었는데 그곳에 관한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싶습니다. 다시 질문을 반복하자면 여러분의 법을 변경해서 이주노동자와 가족의 보호에 관한 협약을 비준시킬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여러분의 법에는 이주노동자 간의 차이를 식별할 수 있는 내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여러 인권 조약을 비준했고 잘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빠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조정에 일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여러분 정부에서 어떻게 조정이 이루어지는지,
Sur pied à la suite de, des remarques de notre comité, mais qui semble plutôt être une agence de réflexion qu'une agence de coordination. En
아, 이, 조, 아, 이 조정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은 것 같고 이천팔 년 이후로 아동정책조정위원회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저, 아, 이천오 년에 그 고령화 관련 대통령위원회
forme de tous les comités placés.
보건복지부 산하로 이동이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대통령위원회에 있다고 하지만
이것은 음, 여러 가지 그 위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고 기구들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장 흥미로워하는 사항은 각각의 부처가 약간씩의 의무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조정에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이러한 조정이 서비스와 또 시, 아이들과 그리고 가족이 살고 있는 이러한 지역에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정부와 시민 단체 사이에 조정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특히 한국 아동총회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국가 행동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인권에 관한 국가행동계획을 설립하셨습니다. 또한 이천칠 년과 이천십일 년 사이에 스물일곱 개의 과제가 아동 인권과 관련돼서 설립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은 지금 이러한 노력이 거의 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노력이 끝난 이후에 사후 상황은 어떻게 될 것입니까? 또한 이러한 노력을 조정하는 주체가 무엇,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에는 어떠한 상황이 될 것입니까? 또한 이러한 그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조정을 하실 것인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특히 드림스타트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 성명서에서 보여주신 학교에서의 조치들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독립적인 모니터링 기구와 국가인권기구의 역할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아동권리 모니터링 센터와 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들은 바로는 연구센터의 개념으로 들었습니다. 인권 모니터링 센터보다는 연구에 초점을 맞춘 것처럼 들렸습니다. 이러한 센터가 아동인권 옴부즈퍼슨과 연계가 되어 있습니까?
옴부즈퍼슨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운영이 되다가 멈춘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엔 다시 재개됐다고 들었긴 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서는 한국에서의 인권 조정 시스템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이러한 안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불만이 제기가 될 수 있고 직접 시찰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 권고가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구들이 완전히 독립적인지 알지 못합니다. 권고사항이 어떻게 이행되고 있습니까? 사후 조치는 어떻게 다루어지고 있습니까? 예산과 관련 그 조치들이 어떻게 이행되고 있습니까? 예산이 지금 삭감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이러한 질문을 드립니다. 이러한 권고사항과 우려는 이미 두 가지 선택 의정서와 관련해서 이천구 년에 저희가 질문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주제가 상, 안건이 상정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질문은 이천구 년에 경제문화이사회에 관련해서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께서 모니터링 인권기구의 분권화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세 가지 지역 사무소가 있다고 들었지만 나머지 지역에서는 어떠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